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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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. 오늘은 풍차 돌리기를 해볼 거예요. 풍차 돌리기니까 따라하면 안 돼요. 담배 피지 말고 술도 피지 말고 건강하게 살아요. 예, 오케이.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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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둘. 돌리기 됐어. 풍차 돌리기를 해볼 거예요. 아, 귀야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바로 영상 끝이에요. 방에는 같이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이거 해보겠습니다. 오, 영상 끝! 안녕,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오, 여기.